하나, 둘, 셋, 넷. 최대한 멀리 여자가 멀리.
아, 멀리 가야 되네.
네. 하고 나서 요거죠.
네.
당기면서 멀리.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어깨 잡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오케이. 요거. 음악 없이 해봐요. 5분만. 시작. 하나, 둘, 셋. 여자 돌리면서, 여자 돌리면서. 살짝 당겨요. 당기면서 와서 힘을 밀어줘. 골반, 골반, 골반.
여기가 이렇게요.
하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잡고.
네.
그 다음에 씌워주고 손 위치하고 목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요건데 목 할 때
네.
이렇게 하면 되게 여자가 뭘 해야 될지 잘 몰라요. 그래서 옆에 서면 여기서 눌려주면서 이쪽 손을 여기 대고 그냥 이렇게 굴려줘요. 해봐요. 느낌을 말해줘요.
훨씬 잘 굴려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뒤로 와서 뒤로는 해보고 우리가 이 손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 같이 그 손 빼고 이 손으로 해봐요.
아, 어.
좀 괜찮았어요?
네네네.
<laughs> 시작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 돼요.
아, 네네.
하고 중간 손가락이 거기 가면서 붙었으면 쑥.